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항인데요. 자, 문제는 이렇습니다. 어떤 동아리의 회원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구축을 하려고 하는데 이 동아리의 모든 회원은 최대 한 명의 멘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명의 멘토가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멤버 테이블이 여기에 있는 보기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을 때 이때 보면 연산이 있습니다. insert into 멤버 테이블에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데 학번은 5555, 성명은 홍길동, 학년은 2학년, 학과는 컴퓨터학과, 그리고 멘토는 666이다 라고 하는 이런 거를 입력을 했을 때 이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서술하라 라고 이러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경우 어떠한 무결성, integrity를 violation 하는지 이거를 적어라. 단 학번이 기본 키이고 요게 primary key죠. 그 다음에 멘토 요 속성은 학번을 자기 참조하는 외래 키, 즉 foreign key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ERD로 그린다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기가 자기 테이블을 참조하는 이런 어떤 1대 M의 자기 참조 관계, self relationship, recursive relationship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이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딱 보시면 답이 나오십니까? 네. 데이터 무결성에 대한 문제는 entity 무결성, 키 무결성, 이거를 개체 무결성이라고도 합니다. 개체 무결성이라고도 하고요. 키 무결성, 참조 무결성, 속성 무결성, 사용자 무결성 다섯 개가 있습니다. Entity, 개체 무결성의 가장 큰 특징은 null값을 갖지 않는다는 거예요. Primary key는 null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런 특징이 개체 무결성, entity 무결성이 됩니다. 두 번째는 키 무결성인데요. 키잖아요. 여기서 키는 primary key를 얘기합니다. Primary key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 유일성, 유일함, uniqueness를 확보하는 게 키 무결성입니다. 참조 무결성 같은 경우는 이제 primary key를 참조하는 외래 키, foreign key.
Foreign key가 있을 때 이 foreign key에 해당하는 값이 자기가 참조하고 있는 그 primary key에 해당하는 값을 참조하거나 그 값을 참조하거나 그 primary key 기본 키 값을 참조하거나 아니면 아예 없거나 둘 중에 해야 되는 게 참조 무결성, 영어로는 referential integrity라고 얘기를 하죠. 그 속성 무결성은 속성의 값이 default value나 null. 그 다음에 도메인이라는 데이터 타입과 length죠. Var character나 number, character 이런 것들을 준수하는지를 보는 게 속성 무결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무결성은 사용자가 그 비즈니스적으로 의미를 지정한 게 사용자 무결성이죠. 자, 이런 다섯 가지 유형의 데이터 무결성을 지킬 필요가 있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거를 데이터 모델로 얘기를 하면 첫 번째 해당하는 이제 primary key에 의해서 entity 무결성이나 키 무결성을 얘기를 할 수 있죠. not null이거나 아니면 유일성. 두 번째 참조 무결성, 이거는 referential integrity, 이 관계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관계를 통해서 발생하는 거고, 여기에는 멤버 번호가 primary key이고 여기 멤버 번호가 속성으로 들어갔죠. 이게 foreign key referential integrity를 만족해야 되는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 속성에 보면은 varchar2, date, character, 2바이트와 같은 그런 속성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맞는 값이 들어가야 되는 게 속성 무결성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by AMT 같은 경우에 간단한 비즈니스 로직에 들어가면 사용자 무결성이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문제로 돌아와서 지금 이 경우에 자, 테이블을 멤버란 테이블을 정의를 하고 여기에 학번을 입력하고 성명, 학년, 학과, 멘토를 입력을 했습니다. 입력을 시도를 하는데 지금 조건이 기본 키가 학번이고 그 다음에 멘토는 자기 기본 키를 참조하는, 즉 자기 참조 관계를 가지고 있는 recursive relationship을 가지고 있는 foreign key다라고 이렇게 define 했는데 실제 데이터는 보면은 기본키 5나 홍길동 2 컴퓨터를 들어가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666이 여기에 6666이 들어가려고 하면 실제로 기본키의 데이터가 있어야 되잖아요. 있어야 되는데 현재 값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자, 그러면 뭘 violation 한 거죠? 아, 그렇죠. 바로 우리가 공부했던 이 참조 무결성, referential integrity를 violation한 그런 사례가 된다. 즉, 저 insert 문장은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 때문에 입력이 안 되거나 입력돼도 잘못된 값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새로 삽입된 레코드는 존재하지 않은 회원이거나 또 이 여기서 위배한 거는 참조 무결성을 위배한 그러한 문제가 첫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데이터베이스 문제풀이 두 번째입니다. 자, 문제 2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데이터베이스 transaction을 처리할 때 2단계 locking을 이제 처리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래 처리 방식에서는 lock을 처리하는 lock의 단계하고 unlock을 처리하는 단계가 여기에 무엇이 들어가느냐라고 하는 이런 질문입니다. 자, 모든 locking, read write들은 최초의 unlock 연산보다는 앞에 나오는 경우에 unlock 연산보다 앞에 나온 게, 즉 뭐가 locking이 앞에 나오는 경우에 그때 2단계 표준 프로토콜을 준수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준수하면 transaction의 serializability, 직렬성을 보장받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ock만 처리하고 two phase locking을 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문제, 요거를 가지고 이해하면 아주 좋습니다. 초기 값이 보면은 A가 100이고 B가 200입니다. A가 100이고 B가 200이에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 이게 먼저 수행이 되고 이게 수행이 되고 이게 수행이 되고 이런 과정으로 되어 있죠. Transaction 1에서는 처음에 A 값을 읽었습니다. A가 100원이죠. 100원에다 A에다가 100을 더했으니까 A가 200원이 됩니다. Transaction 1에. 그리고 write 했습니다. 그러니까 A 값은 뭐가 write 됐어요? 200원이 write 되어 있습니다. T2는 어떻게 됩니까? 이때 A를 읽었죠. 그러니까 200원이 write 된 걸 읽어가지고 곱하기 2를 했죠. 얼마가 되죠? 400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write A를 하면 T2에서 write 한 값은 400입니다. 근데 T1이 B를 읽기 전에 T2가 먼저 B를 읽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B 값이 200이었죠. 200 곱하기 2 하니까 여기서는 B 값이 400이 되겠죠. 400이 됐어요. 다시 T1의 이제 transaction 수행이 되죠. 이때 400이라는 값을 여기서 읽었죠. 읽어서 더하기 100을 하면 여기는 500이 됩니다. 자, 원래 T2가 관여하지 않았을 때 T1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200하고 300에다가 더하기 100씩 하니까 원래는 얼마께 나와야 되죠? 아니, 100에 초기 값이 100, 200에 대해 더하기 100, 100씩 하니까 얼마가 나와야 돼요? 200과 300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결과는 어떻게 나왔죠? A 값은 200이 정상적으로 나왔지만 B 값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연산한 결과를 반영해서 읽었기 때문에 500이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원하는 값은 200, 300인데 지금 실제는 200, 500이 나와버렸습니다. 데이터가 어떻게 됐습니까? 깨져버렸죠. 자, 요거는 다 two phase locking을 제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됩니다. 자, 이런 현상을 어떻게 하면 two phase locking을 보장받는다라고 하는 것인가? 우리가 아까 보면은 요 단계 lock을 할 때는 lock만 하는 단계. 그 다음에 unlock 할 때는 unlock만. 요 단계를 준수하면 two phase locking이 준수하는 거고요. 요 단계를 하는 거를 확장 단계라고 하고 요 단계를 수축 단계라고 합니다. growing과 shrinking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초기 값이 A가 100, A가 100, B가 200이잖아요. 그래서 T1에서는 A가 100을 더해서 write 했기 때문에 200이 됐고 A 값이 200이 됐죠. 그 다음에 T2에서는 lock A하고 read A에서 그래서 곱하기 A 하니까 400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B 값을 읽는 게 아니고요. B 값을 읽는 게 아니고 읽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T1에서 read B를 했어요. 초기에 B 값이 200이었죠. 200에 더하기 100 하니까 얼마가 돼요? 그렇죠. 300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이게 끝난 상태에서 T2에서 다시 B 값을 읽었죠. B 값을 읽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곱하기 2를 하니까 B 값이 얼마가 됐습니까? B 값이 예, 300 곱하기 2 하니까 600원이 됐죠. 600. 여기는 400, 600이 되는 거, 여기 200, 300이고 애초에 예상했던 대로 200, 300이 나옵니다. 자, 이 transaction의 특징을 보면은 여기에서 T1 transaction이 locking 했죠. Lock하고 나서 lock하고 나서 lock A, lock B 하고 나서 이게 lock, lock 하고 나서 중간에 이제 unlock이 나왔죠. Unlock 다음에 lock이 있는지 볼까요? 없죠. 그 다음에 뭐가 또 있어요? Unlock 있죠. Lock, lock, unlock, unlock 이렇게 돼 있죠. 다시 T2도 한번 보겠습니다. T2에 A 값 lock 했죠? 그 다음에 unlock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Lock B 했죠. B. Unlock 하기 전에 lock B를 먼저 했죠. Lock하고 그 다음에 unlock, unlock. 그러니까 lock, lock, unlock, unlock, lock, lock, unlock, unlock. 이 순서를 지키는 게 lock만 하는 이 단계, 요 locking만 하는 단계를 growing 단계, unlock만 하는 단계를 shrinking 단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transaction의 무결성이 깨지지 않고 애초에 원했던 그런 값으로 나올 수 있는 게 two phase locking의 메커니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growing 확장 단계와 수축 단계, shrinking 단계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TOPCIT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coughs> 지금 같은 이런 단답형 문제도 나올 수 있지만 이 문제에 대한 시나리오를 주어지고 이게 two phase locking을 제어하지 않았을 때 나올 수 있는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하는 설명형이나 아니면은 실제로 이런 단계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수행, 그 소스 코드를 직접 타이핑하는 그런 수행형으로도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메커니즘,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학습을 하고 들어가는 게 TOPCIT에서 고득점을 맞는 그런 비법이 되겠습니다.